카카오가 플랫폼 기업으로서 과실을 본격적으로 누리기 시작한 시점에 던져진 이 규제 리스크는 카카오로서는 당면한 가장 큰 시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의 설립자 김범수 이사회 의장과 카카오가 이번 역경도 이겨나갈 수 있을까요? 더 나아가 단단해진 기업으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 김범수 의장에게 이번 규제 리스크는 처음 맞는 시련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성공한 경영인들이 그렇듯 김범수 의장도 여러 역경을 거쳐가며 지금에 이르렀습니다. 김 의장은 어린 시절 흙수저로 시작해 IT 대기업을 일궜다는 점에서 재계 대표적 자수성가 인물로 꼽힙니다. 할머니를 포함해 8 식구가 단칸방에 살 정도로 가난했다고 하는데 조금 살만해지자 아버지 사업이 부도를 맞았다고 합니다. 악조건 속에서도 김 의장은 서울대 산업공학과에 입학을 합니다. 대학 시절부터 PC와 인터넷에서 사업 가능성을 봤다고 하는데요. 서울대 대학원에 진학해 산업공학과 석사학위도 PC 관련 논문으로 받습니다. 이후 한동안 김 의장은 탄탄대로를 걸은 것 같습니다. 1992년 삼성 SDS에 입사했고 부업으로 PC방을 차렸는데 그것도 돈을 꽤 많이 벌었다고 합니다. 그 뒤 1999년 게임 포털 한게임을 창업했고 한게임이 폭발적 반응을 얻었습니다. 한게임은 이해진 네이버 GIO의 네이버컴과 합병했고요. 그 뒤 두 회사는 NHN으로 새로 출범합니다. 하지만 김범수 의장은 이해진 GIO와 경영상의 의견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NHN을 떠나고 잠시 휴지기를 맞기도 합니다. 이때 김 의장은 카카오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위랩을 설립하는데요. 그런데 이 아이위랩은 4년 가까이 거의 성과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2010년 모바일 메신저 앱인 카카오톡을 내놨는데요. 이 카카오톡의 인기와 함께 회사도 성장했고 회사 이름도 카카오로 바꿉니다. 2012년에는 이 카카오톡의 가입자 수가 5천만 명을 넘기며 국민 모바일 메신저 앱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끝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모바일 메신저 앱에 수익 모델이 없다는 게 고민거리였겠죠. 이번 국감에서 카카오와 네이버가 공동으로 문제를 제기한 것 중에 하나가 자기네들과 달리 해외 빅테크 기업들이 어마어마한 망 사용료를 지불하지 않는다는 거였는데요. 카카오와 네이버가 망 사업자인 통신사들에게 매년 700억 원에서 1천억 원의 망 사용료를 낸다고 하는데요. 일종의 유지비인 셈이죠. 카카오톡이 론칭해서 5천만 명의 가입자를 보유하게 된 그 시점에도 어마어마한 유지비가 나왔을 겁니다. 여기서 카카오는 카카오톡과 모바일 게임을 연결하는 수익 모델을 만들어냈고요. 이 모바일 게임 시장이 몸집을 키워나가는 그 추세에 편승할 수 있었습니다. 이어 뉴스, 음식 배달, 장보기 서비스도 카카오톡에 적용됐고 2014년 9월에는 카카오페이로 전자결제 시장에 뛰어듭니다. 2019년 카카오 매출은 3조 원을 넘었지만 순손실 3,419억 원을 냈습니다. 그러나 이듬해 2020년에는 매출 4조 원 시대를 열었고 영업이익 4,560억 원, 순이익 1,670억 원을 거뒀습니다.
그러면 김범수 의장은 지금 당면한 시련에서도 여태껏 보여줬던 역량을 발휘할 수 있을까요? 내년에 대통령 선거가 지방선거가 모두 열린다는 점을 고려하면 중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고려하는 정책들이 마구 펼쳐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카카오는 일상생활에 밀접한 카카오톡을 활용한 사업이 많기 때문에 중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과 접점이 많습니다. 카카오가 중후장대 사업을 한다면 그게 좀 어색한 것이기도 하죠. 일단 진출할 수 있는 영역의 폭이 크게 좁아졌습니다. 꽃배달 사업은 접기로 한 게 확정이 됐고요. 중소상공인과 자영업자와 협력을 하는 과정에서도 수수료 등을 낮춰야 한다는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사회적 책임을 강화한다는 것은 카카오의 이익 수준을 낮춰야 한다는 것과 같은 말일 수도 있는 셈이지요. 물론 카카오 생태계를 더 확장해서 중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을 더 많이 끌어들이고 더 많이 상생해서 더 많은 수익을 얻는 그런 모델도 생각해 볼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게 말처럼 쉬운 것은 아닐 것이 분명합니다. 앞으로도 카카오와 중소상공인, 자영업자 사이의 이익 상충 문제가 계속 불거지고 쟁점화될 가능성이 적지 않아 보입니다. 이제 막 수익이 가시화한 시점에 맞은 이 규제 리스크는 카카오에게 시련이 분명해 보입니다. 이번에도 김 의장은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과거 김 의장이 인고의 시간을 거치면서 스스로 단련했던 그 모습들을 떠올리면 우리에게 답이 보일 수 있습니다. 앞서 살펴봤듯이 김 의장은 어려운 가정 형편에 있었기 때문에 5남매 가운데 유일하게 대학에 진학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재수를 하게 됐고 이 재수생 시절에 손가락을 베어 혈서를 쓰면서까지 독하게 공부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때부터 집요한 성격이 엿보입니다. 어려운 시절을 거쳐야 했기 때문에 더 독해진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태생적으로 원래 자기 확신이 강한 인물일 수도 있지만 이런 어려운 경험들을 통해서 자기를 다지고 다져 나갔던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김 의장은 NHN을 떠나고 잠시 쉬는 시간을 갖습니다. 아이위랩을 창업했다고 했는데 약 4년 동안은 별다른 업계 행보가 보이지 않거든요. 김 의장은 이 기간에 중학생인 아이들도 휴학을 하게 하고 세계를 놀러 다니면서 그야말로 놀았다고 합니다. 이 기간 김 의장이 꼽은 가장 최고의 기억은 가족들과 디아블로를 함께 깼던 것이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 기간에 사실 김 의장은 이 일은 손에서 놓았다고 봐야 하는 셈이죠. 하지만 이 무렵이 웹에서 모바일 웹으로 세계의 중심이 변화하는 시점이라는 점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김범수 의장의 촉은 이걸 놓치지 않았습니다. 한국에 아이폰이 수입되고 소비자들이 스마트폰을 보편적으로 사용하게 된 이 시점에서 김 의장은 모바일 메신저 사업에 강한 확신을 품게 됩니다. 어쩌면 일에 몰두해 다른 것에 신경 쓸 겨를이 없는 그 시간들보다는 세상과 잠시 떨어져서 관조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오히려 사업적 영감이 떠오르는 좋은 기회였을 수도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이미 NHN 대표로서 성공의 정점을 찍었고 부도 얻을 만큼 얻은 그 시점에서 더 이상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것에 도전했다는 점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IT 업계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김 의장이 일을 할 때나 쉴 때나 끊임없이 공부하고 배우고 익히면서 미래를 읽는 습관을 들이는 등 부단히 노력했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 맞은 시련은 김 의장과 카카오가 더 성장하는 계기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안주하지 않고 더 나아가고 더 진화한다는 얘기입니다. 가장 주목되는 분야는 해외 사업입니다. 카카오는 카카오톡을 기반으로 국내에서는 매우 큰 지배력을 지니고 있지만 해외 사업에서는 네이버와 비교했을 때 못 미친다는 평가를 받는 것도 사실입니다. 카카오톡의 영향력이 아무래도 제한될 수밖에 없는 해외에서는 카카오의 사업적 역량도 제한되는 셈이죠. 카카오는 자회사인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를 통해서 북미, 유럽, 일본, 동남아로 사업을 넓혀나가고 있습니다. 태국에서는 웹툰 앱 1위 매출을 하는 등 성과가 가시화되기도 했습니다. 카카오의 웹툰 사업은 일종의 플랫폼 비즈니스이기도 합니다. 지식 재산을 활용한 부가가치 창출, 증강현실이나 가상현실을 접목시킨 새로운 사업 모델 개발, 이런 것들이 매력적으로 꼽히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분야는 다르지만 카카오가 애초에 플랫폼 기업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역시나 플랫폼 비즈니스인 웹툰 사업에서도 충분히 잘해 나갈 수 있다는 기대를 해볼 수 있습니다. 웹툰의 생태계가 웹에서 모바일 앱으로 전환하고 있다는 그 이러한 추세도 애초에 모바일 앱 기반으로 크게 성장한 카카오에게는 큰 기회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웹툰 외에도 블록체인을 카카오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꼽는 시선이 있습니다. 카카오는 블록체인 플랫폼 클레이튼을 통한 해외 사업을 확대한다는 계획을 세웠는데요. 김 의장은 2018년에 카카오 3.0을 선언하며 블록체인을 글로벌 진출 핵심 전략으로 꼽은 적이 있습니다. 카카오 금융 계열사들은 한국은행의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모의 실험의 우선 협상자로 참여하면서 플랫폼 선점을 바라보고 있기도 합니다. 카카오를 향한 시장의 시선은 여전히 불안합니다. 카카오의 장기 성장성에 주목하는 쪽이 있는가 하면 카카오를 향한 이 규제의 리스크가 당분간 지속될 것이라 우려하는 쪽도 있습니다.
김범수 의장과 카카오는 이번 시련을 극복하고 글로벌 빅테크로 도약할 수 있을까요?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알찬 내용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